가자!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소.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생. 잘한다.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을 음, 걷고 있네. 좋다. 자, 대둔산 광장에서 함께하고 있는 완주곶감축제 정말 좋다. 아, 뒤에 계신 분들도 함께 즐겨주세요. 다 함께 외쳐볼까요? 사랑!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 좋았네. 다 같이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놀라지 안녕하세요. 제가 포즈를 취할 테니까 사진 찍으실 분들 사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소리 없이 나를 애태우나. 감사합니다. 바라만 보아도 스며들 듯한 그 모습이 나는 좋아. 이 사람이 마지막 남자겠지. 잊고 싶은 여자 여자 마음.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희노애락 남기고 가나. 지금까지 김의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어디 가냐고요? 가지 말라고요? 큰일 났네. 네, 사진 좋습니다.
당기면 안 돼요, 김혜영님. 예. 자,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한번 해주시고요. 예. 찰칵 찰칵. 자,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아, 노래 어떻게 준비가 됐을까요?
어?
매니저님 어디 계세요? 네, 일로 와, 올라와 보세요. <laughs> 당황스럽죠?
이 살 원래 세 곡의 앵콜 딱 한 곡 해가지고 지금 딱 끝난 건데. <laughs> 아유, 네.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열심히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는 덕분에 좀 상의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노래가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 원래 앵콜까지 지금 마친 상황이거든요.